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테스트 차량이 처음 포착이 되었죠. 이 기간이 불과 2주 전인데요. 분석을 통해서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이 콘셉트와 닮았다는 점을 최초로 알려드렸습니다. 현재 팰리세이드는 콘셉트의 디자인과 틀이 비슷하지만 양산화 과정을 거치면서 많이 다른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죠. 콘셉트의 디자인을 기대하셨던 저와 비슷한 분들이라면 분명히 아쉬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하지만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콘셉트와 닮은 디자인의 팰리세이드를 만나보게 될 것 같네요. 테스트 차량이 포착이 되고 발빠른 예상도도 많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약속대로 후면부 디자인도 최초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대차의 플래그십 SUV라서 팰리세이드는 그 자체만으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가차님의 예상도가 빠르게 공개되었죠. 공개와 함께 채널에도 다양한 반응을 볼 수 있었습니다. 기존보다 멋진데? 기존에는 멧돼지 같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북극곰 같은데요. 투싼의 대자? 투싼 플러스 팰리세이드, 투싼세이드 같아요. 대략 이렇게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관심이 높다는 점은 디자인의 호불호를 떠나서 마케팅 관점에서는 절반의 성공이라고 해야겠네요. 국내뿐만 아니라 러시아 매체도 발빠르게 예상도를 공개했어요. 국내 예상도와 다르게 해외 예상도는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편인데요. 기존 팰리세이드의 보디에 산타크루즈의 픽업트럭을 합성한 디자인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에서 사전계약을 마친 산타크루즈는 올해 생산량의 절반을 팔아치웠죠. 미국 시장에서 픽업트럭으로 성공하기 힘든데 현대차의 전략이 통하기 시작한 것일까요? 현대차는 투싼, 산타크루즈의 유사한 디자인을 먼저 선보였죠. 팰리세이드까지 유사한 디자인을 적용하면서 이런 디자인이 SUV에서 패밀리 룩처럼 적용될 것 같네요. 따라서 향후 출시될 싼타페 풀체인지에서도 유사한 디자인이 적용될 것 같습니다. 페이스리프트에서 전면부 핵심 디자인은 투싼과 닮은 날개를 펼친 형상의 그릴 디자인과 주간주행등 디자인인데요. 러시아 매체는 기존과 동일한 위치에 세로형 주간주행등을 표시했는데요. 실제 차량과 위치가 좀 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부분은 테스트 차량이 포착이 될수록 윤곽을 드러내기 때문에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민님의 예상도도 공개되었습니다. 다민님 채널의 예상도를 보면 과한 느낌을 제외한 것이 특징인데 실제 차량과 유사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죠. 기존 팰리세이드와 틀은 비슷하지만 확실하게 다른 느낌으로 개인적으로 기존 그릴의 경우 두께가 너무 과한 것 같아요. 뭐 존재감도 중요하지만 이건 뭐 야간에 램프가 점등된 예상도도 함께 공개하셨는데 투싼보다 훨씬 큰 차량이라서 그런지 대형 SUV 안에 웅장함이 느껴지는 것 같네요. 어두운 색상의 그릴도 함께 제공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릴 내부의 형상에 있어서 미국 수출형 카니발 그릴과 유사한 느낌이죠. 그릴 디자인은 수출 국가마다 차이를 조금씩 두고 있는데 그릴 디자인만 바뀌어도 전면부 디자인이 확 달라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헤드램프가 작동된 예상도도 함께 공개하셨는데 3구보다는 6구 헤드램프가 존재감에 있어서 확실한 것 같네요. 빛이 사라진 야간에 본다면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투싼과 구분되는 헤드램프의 디자인은 누구나 쉽게 이 차량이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차량임을 인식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최신 예상도는 확실히 콘셉트와 많이 닮았죠. 시간이 지날수록 다양한 테스트 차량이 포착이 되기 때문에 디테일은 더욱 높아질 것 같습니다. 좋은 예상도를 공개하시는 가차님, 다미님, 뉴욕 맘모스님도 계신데요. 저는 대한민국에 이런 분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해당 채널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후면부 테스트 차량의 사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후면부가 포착된 사진이 그동안 여러 장 있었는데요. 구독자께서 제보해주신 이 사진이 특징을 가장 잘 알아볼 수 있네요. 제보 감사합니다. 두터운 위장막 커버로 가려져 있지만 놀라운 4가지의 디자인과 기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시죠. 제가 3초의 시간을 드릴게요. 3, 2, 1. 아직 못 찾으셨다고요? 그럼 이번에는 브레이크가 점등된 사진을 통해서 한 번 더 찾아보시죠. 3, 2, 1. 앞면부터 찾아보면 드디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제공될 것 같은데요. 이유는 펜더 위쪽을 잘 보시면 동그란 센서가 보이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기존 팰리세이드 차량에서는 펜더 쪽에 센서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고급 사양이 적용된 차량에서도 역시 센서가 보이지 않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스마트 키를 통해서 차량을 전진 또는 후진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국내처럼 구차구의 사이즈가 여유롭지 못한 경우 주차 후에 차량에서 내리기 힘든 경험을 한 번씩은 해보셨죠. 특히 대형 SUV 팰리세이드는 차량의 폭이 카니발과 비교할 정도로 정말 넓은데요. 중형 SUV와는 또 다릅니다. 이것 때문에 불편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고요. 제 지인은 이것 때문에 판매까지 했다고도 알려드렸었죠. 하지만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제공될 가능성이 센서가 포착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은데요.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다만 테스트 차량에서 이렇게 기능이 포착되었다고 해서 양산 차량에 100% 적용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 상황이라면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휠 디자인이죠. 페이스리프트의 공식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검정 색상 부분이 마치 하이브리드 휠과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휠 디자인은 흠잡을 부분이 없네요. 세 번째 부분은 페이스리프트의 핵심이 될 것 같은데 테스트 차량에서 처음으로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절개된 위장막 내부에 세로 타입 두 줄의 디자인이 보이죠? 전면에 세로 디자인의 주간주행이 있었다면 후면부에는 세로 타입 디자인이 추가되면서 조화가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디자인일까요? 팰리세이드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아, 이거 이렇게 말하실 것 같고요. 아니라면 이게 뭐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기존 차량의 테일 램프 디자인을 먼저 보면 테일 램프 하단에 reflector 내부에 후진등이 위치하고 있었죠. 포착된 디자인은 위치상 후진등 쪽인데요. 테일 램프와 디자인적으로 연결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죠. 그럼 콘셉트 차량 한번 보시죠. 테일 램프와 범퍼로 연결되는 디자인 부분을 잘 보시고요. 어쩌면 이런 디자인과 유사한 디자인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상이지만 이 부분의 디자인을 범퍼까지 길게 연장한 것이 아닐까요? 저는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데요. 콘셉트 차량에서 가장 인상적인 디자인이 전면부에 적용된 세로형 주간주행등 쪽과 후면부에 적용된 세로형 테일 램프 디자인이었습니다. 이런 디자인이 페이스리프트 테스트 차량에서 유추할 수 있는 수준으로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기대감이 높아지는 것 같네요. 하위 차량인 투싼과 비슷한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실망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크기와 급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 양산차로 본다면 느낌은 또 다를 것 같아요. 마치 X3와 X7을 보는 것처럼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존재감이 다른 그런 느낌이겠죠. 머플러 팁 디자인도 볼 수가 있는데 디테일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왼쪽에는 머플러가 없지만 구멍이 있는 점을 본다면 설마 양쪽으로 모두 적용되는 것이 아닐까요? 후면부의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왕이면 양쪽 모두에 머플러가 적용되길 기대해봅니다. 러시아 매체의 후면부 예상도도 공개됐는데 기존 차량과 테일 램프 내부의 그래픽을 제외한다면 사실 차이가 없네요. 아직까지 테스트 차량이 거의 포착이 되지 않은 것이라서 디테일이 좀 낮은 것이겠죠. 하반기에는 다양한 테스트 차량이 포착이 되면서 완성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어쩌면 조금씩 한 가지씩 발견하는 것도 저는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2018년도 12월에 공개된 팰리세이드가 올해 12월이면 정확히 3년이 되는데요. 어쩌면 12월 정도에 티저를 먼저 디자인으로 공개를 하고요. 내년 상반기에 페이스리프트를 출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몇 장의 테스트 위장막 차량을 보면서 가슴이 설레는 것도 사실 오랜만인 것 같네요. 저는 콘셉트에서 보여준 웅장한 디자인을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더불어 금손을 가지신 renderer 분들의 후면부 예상도도 빠르게 기대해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멋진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